자, 그 다음에 우리가 팔아도 되는 제품, 판매하면 안 되는 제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본의 수출 규제 항목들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우리가 전자상거래를 한다라고 하면은 알고 계신 기초적인 상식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가 카테고리 오등록 상품인 경우에요. 잘못된 카테고리에 등록된 상품. 만약 예를 들어서 나는 티셔츠를 파는데 갑자기 마스카라 카테고리에다 올리면 안 되겠죠. 그쵸? 그리고 나는 헤어 제품을 판매를 하는데 풋 제품에다가 카테고리를 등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한 것들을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물론 헷갈리는 것들도 있습니다. 카테고리가. 그랬을 때는 다른 나와 비슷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이러한 페이지를 참고를 해서 카테고리를 등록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외부 광고가 포함된 상품들입니다. 외부 타 사이트나 서비스 가입을 유도하는 광고물이 포함된 상품은 지양하고 있고요. 스팸성 키워드의 상품도 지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양하는 것 중에는 상품과 관련 없는, 내가 판매하는 상품과 관련이 없는 인기 검색어나 유명 브랜드명을 포함한 상품. 예를 들어 이거를 제가 발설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나이키의 제품을 판매하는데 갑자기 루이비통을 적어놓는 거죠. 이런 형태로 이제 키워드를 잘못 넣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허위 등록 및 상세 정보 부족 상품들, 그리고 부정 태그 상품, 그리고 허위 리뷰 기재 상품, 자체적으로 허위 리뷰를 작성하거나 고의적인 조작 리뷰를 기재한 상품. 우리 얼마 전에 큐텐에서 샘플 마켓이라는 게 열렸잖아요. 이거를 활용을 하면은 우리 리뷰도 달 수 있고 고객한테 이제 좀 정당하게 시딩을 할 수 있는 활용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몇 개 수량이 되지 않다 보니까 경쟁이 좀 치열하긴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출하 지연 및 출하를 지연하는 이런 경우랑 배송 추적이 불가한 상품도 부적합한 상품입니다. 즉 어느 정도 이렇게 재고를 가지고 있게 된다면은 이러한 부분도 조금 우리가 벗어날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법령상 판매 금지 제품들이 있어요. 일본에 판매를 할 수 없는 제품들, 그런 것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적 재산권 침해 상품들, 불법 성인용품, 허위 과대 광고 상품, 명예훼손 상품, 그리고 위조 도난 사기성 상품, 소비자 피해 예상 상품, 판매 중지 요청된 상품, 그리고 미품 양속에 위반되는 상품들, 이러한 것들이 수출 규제 항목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쭉 듣다 보면은 이건 당연히 판매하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가끔 내가 판매하는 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외에도 뭐 비공식 K-팝 굿즈라든지 라이선스가 미확인되는 제품들, 그리고 PSE 마크가 없는 모바일 배터리들, 안전 기준에 미충족되는 제품들은 판매하기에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미승인 의료기기라든지 이미지 무단 사용 상품들, 이러한 부분이 우리 많이 좀 문제가 되고 있죠. 저작권 침해 이미지 포함 이러한 상품들이요. 그리고 총포, 도검류, 그리고 마약, 그리고 기타 불법 상품, 그리고 큐텐에서 부적합하다고 판단한 상품들이 이러한 판매 수출 규제 항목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고객이 한 주문당 하나만 구매한다기보다는 여러 개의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장바구니 번호가 일치한지, 주문 번호와 장바구니의 차이점 아시나요, 혹시? 다 이 주문 번호와 장바구니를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장바구니라는 큰 번호가 하나 있고요. 이 안에 주문 번호라는 상품마다의 주문 번호가 있습니다. 네, 이랬을 때 장바구니가 똑같은 제품들은 합배송이 가능해요. 그런데 한 고객이 주문을 했는데 장바구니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가 꼭 주의해갖고 따로따로 분리배송을 하거나 또는 고객한테 문의를 하셔갖고 이 제품이 같은 주소지로 가는데 한 번에 배송해도 되는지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이 고객이 따로따로 주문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혹시라도 이제 친구가 부탁해갖고 이거를 따로 주문을 해준 거죠. 자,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이랬을 때 품목별 이러한 우리가 통관 가능 수량과 제한이 있습니다. 우선 가장 간단하게 화장품류를 판매할 때 우리가 품목당 최대 24개까지 판매가 가능합니다. 합포장 판매 시에도 품목당 24개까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품을 등록할 때 구매 제한을 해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품목당 24개까지 해두시는 경우도 있고요. 보니까 통상적으로 한 품목당 뭐 3개나 5개까지 제한 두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판매하는 제품에 따라서 금액에 따라서 좀 제한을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립스틱이나 아이섀도우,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은 색상의 구분 없이 총 24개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용량이 60g 또는 60ml 이하 제품은 품목당 최대 120개까지 가능한데요. 우리가 립스틱이나 아이섀도우는 60g이나 60ml 이하인데 그럼 120개까지 아닐까요? 라고 질문을 하실 텐데요. 메이크업 제품이나 이런 컬러가 있는 제품들은 24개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용량 60g 또는 60ml 이하 제품들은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에 포함되는 거는 우리가 좀 전에 포장해서 보여드렸던 이러한 마스크팩입니다. 자, 이것도 120장까지 판매가 가능해요. 맞아요. 한 주소당 한 사람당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세관 그 정보들이 있을 거예요. 주문자에 대한 연락처라든지 성함, 연락처, 주소. 그렇기 때문에 주문한 한 사람당의 수량입니다. 자, 120개까지 마스크팩이 가능한데 우리가 마스크팩 판매를 올리실 때 이런 경우가 있어요. 30개 묶음. 이게 왜냐하면 한 달분이죠. 30개 묶음으로 해놓고 제한 수량을 안 걸어두게 되면은 이 같은 경우에는 120개가 훌쩍 넘어갈 수가 있어요. 또는 고객이 120개를 구매를 했어요. 4세트를 구매를 했다라고 우리 가정을 해봅시다. 4세트를 구매를 했는데 내가 너무 감사해서 얘를 하나 보내줬어요. 이 기프트 샘플이에요. 이런 기프트 샘플을 하나 딱 포함해서 보내줬어요. 이러면 통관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샘플은 이 수량에 포함이 된다, 안 된다? 될까요? 안 될까요? 안 올라오고 있어요. 된다요? 통관이 된다요? 아하, 안 된다요. 안 됩니다. 자, 품목당 120개까지 가능인데요. 여기에서 얘를 초과해버리면은 우리가 이거를 같이 수량에 추가가 되기 때문에 122장이 돼버려요. 그래서 사은품을 넘을 때도 우리가 이 수량에 초과되지 않는지 꼭 확인을 하셔서 상품 포장과 판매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또한 마스크팩, 토너패드, 화장수가 포함된 화장솜, 부직포 패드 등도 최대 120매까지 가능해요. 네, 수량 계산에 포함이 되고요. 자, 120매까지 가능한데요. 제가 아까 요거 200g짜리 쟀던 거 있죠? 자, 이 제품이 60매예요. 이 제품이 60매입니다. 자, 이거는 그러면 몇 개까지 가능할까요? 통관 범위 안에서 자, 2개까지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야지 딱 120개예요. 혹시라도 여기다가 얘가 포함된다? 자, 기프트 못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60매이기 때문에 두 과까지 2개까지 가능하지만 가끔 70매까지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70매짜리는 2개를 발송할 수가 없습니다. 자, 통관에서 우리가 140매로 이게 카운팅이 돼버리면은 통관 자체에서 불통관이 돼갖고 한국으로 리턴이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꼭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기프트 샘플 수량도 같이 카운팅이 되기 때문에 꼭꼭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120개나 주문한 손님에게 사은품을 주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안타깝게도 못 보내요. 요즘 패드 100 플러스 100짜리도 안 돼요. 자, 가끔 가다 보면은 그렇게 올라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판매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통관이 불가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여름철 같은 때 많이 판매가 되는 제품이기도 한데요. 트러블 패치나 여드름 패치 같은 거를 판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트러블 패치나 여드름 패치의 카운팅의 개수는 동글동글 붙어있는 스티커 하나가 한 매로 봅니다. 자, 이 동글동글 붙어있는 게 360매까지 가능하고요. 패치 한 개당 한 매로 계산을 해서, 그리고 종이 매수는 여기에 같이 붙어있는 이 매수가 아니라 동글동글 붙어있는 게 360매까지 가능한데 생각보다 360매인 것들도 꽤 많아요. 그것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니들 패치라고 해갖고 이렇게 좀 중요 부위를 붙이는 이러한 패치들이 있는데요. 그 니들 패치 같은 경우에는 120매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수출 규제 항목에 대해서는 우리가 향후 이용할 배송사에 가면은 통관 가능 수량이나 이런 조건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서 내가 조금 판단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배송사에다가 꼭 문의를 하셔서 발송하시기 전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코로나 때 이거가 가장 많이 또 이제 좀 화두에 올랐던 건데, 의료기기나 검사 시약 등 진단 키트들 2개월분 사용분까지는 통관이 가능합니다. 최대 60세트까지 가능하고요. 의료기기는 한 세트까지만 가능한데요. 의료기기는 아무나 판매할 수 있지는 않아요. 의료기기 판매 관련한 라이센스가 있는 분들만 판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의류 같은 카테고리 같은 경우에는 의류 일반으로는 16,660 이하의 개인 구매만 목록 통관이 가능하고요. 의류 합포장의 가능 경우에는 세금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류 같은 경우에 소재에 따라서도 16,666엔을 초과하지 않는다고 해도 대략 6에서 10%가량, 5에서 10%가량 이런 통관비가 관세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의류를 판매하시는 경우에는 꼭 이 부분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의류에 이렇게 관세가 붙는 기준이 이 직물이 어떻게 짜여 있느냐 이거에 따라 조금 달라진다고 해요. 더 자세한 거는 배송사에다가 문의를 하시면은 정말 자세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대부분이 오늘 들어오신 분들 중에 해당이 안 되실 카테고리이기도 한데요. 콘택트 렌즈입니다. 큐텐재팬에선 콘택트 렌즈 판매량이 어마어마하죠. 자, 콘택트 렌즈 같은 경우에는 2개월까지만 가능하고요. 컬러 렌즈도 총 2개까지만 가능합니다.
자, 데일리용은 2개월까지, 그리고 컬러 렌즈는 총 2개까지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요즘 한국 식품들 정말 많이 또 판매를 하시는데요. 자, 여기에서 식품 같은 경우에는 통관에서 금액도 금액이지만 무게 제한이 있어요. 무게 제한이 10kg까지만 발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름 같은 때 막 냉면 육수 이런 거 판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거 몇 통만 집어넣어도 판매가 돼도 10kg가 금방 넘어가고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주의하셔야 되고요. 일반 과자류는 통관에서는 별도의 제한은 없지만 과자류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일본 자체 내에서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은 꼭 배송사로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김 같은 경우에도 우리 전 세계로 많이 판매되는 품목이죠. 자, 김은 최대 1000장까지만 가능하고요. 초과가 되는 경우에는 폐기 처리가 되므로 김 매수가 내가 판매하는 게 몇 매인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구젤리 같은 경우에는 이 지구젤리는 꽤 이제 이전부터 큐텐재팬에서 많이 판매가 됐었던 핫한 식품 중에 하나였어요. 자, 지구젤리의 한 통에는 61개까지 가능한데요. 단, 아까 전에 우리가 통관 이슈 점검을 했었을 때 블랙리스트에 등록되어 있는 구매자가 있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블랙리스트에 등록 시에는 통관이 불가합니다. 10개를 구매하든 20개를 구매하든 한 통에 20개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지구젤리는 블랙리스트에 등록된 구매자에게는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좀 규제가 발생되기는 했는데요. 건강보조식품 및 다이어트 식품에 대한 통관 기준도 별도로 있습니다. 자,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1일 3회 이전 기준으로 2개월분까지 총 360정까지 가능하고요. 건강보조식품 같은 경우에는 2개월 사용분까지 가능합니다. 60개 또는 60일 사용분까지 가능하고요. 개인 소비 목적 소량으로 5kg 이내까지는 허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에 따라서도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배송사에다가 문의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분에 따라 수입 불가나 가능한 상품들이 있는데요. 알로에나 녹용, 육류가 포함된 제품들은 무조건 제한이 됩니다. 또한 다이어트 표기식품들은 2개월 사용분까지 가능하고요. 1일 복용량 기준 총 60일치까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통관 불가 상품의 경우에는 reship이 불가하고 현지 폐기 비용도 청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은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큐텐재팬 JQSM 들어가면은 얼마 전에 9월 10일 날짜에 건강식품 판매 관련 공지사항이 올라왔어요. 자, 이러한 관련 법규라든지 어떠한 제품들이 판매 가능하고 불가능한지에 대한 안내사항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JQSM에 들어가서 공지사항에서 안전거래 중요에 들어가 있었고요. 지금은 조금 밀려 있을 것 같은데 건강식품이라는 검색어로 판매 관련 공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맞아요. 통관 수량을 확인하려고 통관 중에 임의로 뜯어보는 건가요? 실컷 이쁘게 포장해놨는데 뜯기면 곤란한데. 맞습니다. 만약 내가 정확하게 이 엑스레이상에 통관이 넘어가는데 우리가 기재한 수량과 포장한 수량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는 세관에서 무작위로 랜덤으로 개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개봉이 된 다음에는 세관에 테이프가 딴 붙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포장한 그대로 도착하는 게 아니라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보내기 전부터 꼭 확인을 해갖고 나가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일본의 관세 기준 혹시 다 알고 계시나요? 통관 기준? 자, 관세 발생 조건은 일본으로 상품을 발송할 때 16,666엔이 이전이 된다면은 면세 기준에 들어갑니다. 자, 면세 기준을 초과하면은 이제 소비세라든지 별도의 관세가 부과가 되는데요. 한 6에서 10% 정도 부과가 되고요. 일부 품목은 더 플러스로 추가적으로 관세가 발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본 세관은 하나의 주문 단위, 인보이스 기준으로 면세 여부를 결정하고요. 일부 품목은 16,666엔 이하라도 개별 관세를 부과합니다. 그 예로는 가죽 가방이나 니트류 의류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일본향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온라인 판매 관세 조건은 DDP라는 인코텀즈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보내는 사람, 판매자가 관세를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우리가 이 금액이 여러 개 구매해서 이제 부과가 되는 경우에는 좀 분할을 해서 고객한테 발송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의 기준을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분할해서 보내는 배송비가 더 비싼가, 한 번에 보내서 부과받는 관세가 더 비싼가, 둘 중 하나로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관세는 안타깝게도 우리가 발송하는 사람, 판매자가 부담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조금 이해가 안 되죠. 우리는 해외에서 물건을 다 구매할 때 우리가 다 받잖아요. 우리 통관고유 부어놓고 이렇게 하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판매로 우리가 하는 경우에는 DDP의 인코텀즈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 질문한 부분이 문제 있는 것만 이 세관에서 검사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문제가 없는 것도 아예 이 하나 들어가는 이 패킹이 되어 있는 팔레트 채로 랜덤으로 검사를 하기 때문에 내가 정상적이어도 세관에서 검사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최대한 없으면 좋겠죠. 자, 이렇게 세관 검사를 가장 많이 받을 때가 처음 시작할 때일 거예요, 아마. 이제 우리가 문제없이 여러 차례 이렇게 거래를 하고 발송을 했을 때, 그때는 조금 좀 원만해지는 것 같아요.